자, 원래는 여러분이 제가 이걸 시간 드리고 나서 여러분이 이걸 원래 풀어봐야 돼요. 이해되시죠? 네. 자, 이 코드를 한번 써보죠. 자, 자, 우리 디브이디 방이 있는데 우리 디브이디 방에 보면은 샤오미 티비랑 삼성 티비랑 엘지 티비가 있대요. 자, 샤오미 티비의 고유 기능은 뭐가 있을까요? 브이알 켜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샤오미 티비든 삼성 티비든 엘지 티비든 기본적으로 전원 켜기, 전원 끄기, 전원 켜기, 전원 끄기, 전원 켜기, 전원 끄기는 무조건 다 있어요. 네. 그리고 각 티비마다 고유 기능도 하나 있습니다. 샤오미는 브이알, 뭐, 뭐 이제 삼성 티비는 에이알 기능이 있고 엘지 티비는 게임 모드 뭐 같은 기능이 있고 이렇다고 해볼게요. 이거를 그냥 코딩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냥 코딩하면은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여기까지? 그냥, 그냥 단순하게 구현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혹시나 이런 게 될까요? 세 가지의, 그러니까 이 디브이디 방에 모든 리모컨을 리스트에 담아서 반복문을 통해서 켜기 이런 거 가능할까요? 불가능할까요? 지금 수준에서는. 자, 일단 지금 모든 클래스는 이게 지금 Object 클래스의 자식이라는 거 아시겠죠? 후손이라는 거. 자식은 아니에요. 후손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 지금 우리가 extension 안 쓰면 기본적으로 Object 클래스의 뭐예요? 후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참고로 Object라고 하면은 여기는 다 담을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범위가 큰 변수예요. 십도 담을 수 있고 true도 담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십도 담을 수 있고 뭐 A도 담을 수 있고 안녕도 담을 수 있고 모든 걸 다 담을 수 있긴 해요. 네. 그러니까 뭐도 담을 수 있어요? 해볼게요. 티비 일, L, 뭐야? 샤오미 티비, 삼성 티비, 엘지 티비. 오케이. 샤오미 티비, 삼성 티비, 엘지 티비 담는 거 가능합니다. 담는 거 가능해요. 어, 그 다음에 이거 배열에도 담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담을 수 있죠. 이렇게 담을 수 있어요. 그쵸? 자, 그럼 이거 반복문 가능할까요? 가능하죠. 자, 근데 이거를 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해볼게요. 켜기. 이거, 이거 왜 안 될까요? 분명히 샤오미 티비에 켜기 기능이 있고요. 삼성에도 켜기 기능이 있고요. 엘지에도 켜기 기능 있는 거 알잖아요, 우리. 그쵸? 분명히 있어요. 어, 그쵸? 엄, 엄밀히 말해서, 네, 영호님 여기에 뭐 들어있을까요? 여기에 티비가 들어있을까요? 티비 리모컨이 들어있을까요? 그죠? 티비 리모컨이죠. 그리고 실제로 여기에 연결되어 있는 거는 수-, 순서대로 샤오미 티비, 삼성 티비, 엘지, 엘지 티비고 각각의 객체는 켜기 기능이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호출을 못하는 단 하나의 이유는 뭘까요? 리모컨 버튼이 없어서. 그쵸? 그쵸? 네. 이거를 굳이 억지로 하려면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거는 우리가 아직 안 배운 건데, 네. 되게 귀찮죠? 네. 아무튼 이렇게 해도 되고, 아무튼 이렇게. 근데 여기다가 저는 표준 티비라는 어, 거를 도입을 할 거예요. 이후에. 그러면은 이 코드가 좀 더 편해집니다. 일단 여기까지.